챌린저스 서버가 열린 지 한 달이 지났는데 어느 등급까지 도달하셨나요? 고인물들은 이미 옛날 꽃날에 사만 점을 달성하셨겠지만 늦게 시작하신 분들도 천천히 하시는 뉴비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무자본도 충분히 해볼 만한 사만 점을 위한 스펙업 공략, 그리고 그 이후는 어떻게 스펙업하면 좋을지에 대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우선 사만 점을 도달하기 위해 기억하셔야 할 건 딱 다섯 가지입니다. leveling, 헥사 강화, 보스 장신구, 무기류, 펫장비. 사만 점까지 가기 위해서는 딱히 여명이나 칠흑이 필요하진 않습니다. 물론 요즘 시세가 가파르게 정상화되고 있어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효율적 측면이 바뀔 순 있습니다만 아직까진 그래도 방금 언급드린 leveling, 헥사 강화, 무기류, 보스장신구, 펫장비만 신경 쓰셔도 사만 점 달성까진 할만합니다. 우선 레벨 관련해서는 사만 점 달성을 위해선 버닝 비욘드가 있는 현재 챌린저스에선 이백칠십오 레벨까지 달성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백칠십오 레벨만 도달하면 하드 보스를 전부 잡을 필요 없이 한두 마리만 잡아도 다이아 등급을 달성해서 카르마 레전 잠재능력 주문서와 카르마 additional unique 잠재 주문서를 받으실 수 있으니 이백칠십오까지 마음 편하게 올려주신다 생각하면 좋습니다. 다음은 헥사 강화입니다. 챌린저스 월드에서는 워낙에 이벤트로 솔 에르다 조각을 많이 퍼줘서 그런지 이번에는 헥사 강화를 저번 이벤트보다 훨씬 더 많이 땡겨줄 수 있어서 검미솔까지 가는데 진입장벽이 많이 낮아졌습니다. 무엇보다 솔에르다 조각의 가격이 본섭과 차이가 거의 나지 않고 어떤 날에는 본섭보다 낮은 날이 있어서 효율이 정말 괜찮은 편인데요. 메이플 국민 사이트 환산주스탯에 들어가셔서 분석 최적화 탭에 가셔서 헥사코어 누르시면 초록색 범위까지는 효율이 정말 괜찮으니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템 세팅 관련해서 말씀드릴 건데 그 전에 우선 이벤트로 지급받은 아이템 버닝과 보스장신구류를 착용해주면 남은 부위가 많지 않습니다. 그 남은 부위조차도 효율적으로 세팅해주면 무자본도 천천히 하시다 보면 충분히 사만 점에 도달할 수 있는데요. 그러기 위해선 코인샵과 출석 체크 보상을 적절히 활용해주시면 좋습니다. 우선은 에버니움 교환소 깨어나는 시간에 힘에 있는 코인샵에서는 이벤트링 레전 잠재 주문서, 카르마 유니크 잠재 주문서, 카르마 additional epic 잠재 주문서 이 세 가지의 value가 좀 높은 편이라서 참고해주세요. 하트 주문서의 경우 코인이 남을 경우에 올려주시고 우선은 언급드린 세 가지 주문서들을 잘 활용해줍시다. 아까 보여드린 템 세팅에서 반지류를 먼저 보고 가시면 한 자리는 챌린저스 시드링 고정에 이벤트 보스장신구로 주어지는 실버 블라썸 링 껴주면 두 자리가 남는데 이걸 이벤트링에 레전 주문서를 발라서 이벤트링 명큐를 사용해서 최소 주스탯 두 줄급 이상으로 사용해줍니다. 그럼 이벤트링 두 개는 최소 남게 되는데 그 친구들은 마찬가지로 레전 주문서 발라서 메소 획득량과 아이템 드랍률 증가하는 소위 말하는 드메템을 챙겨줍니다. 아, 추후에 가엔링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 자리 더 드메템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그 다음은 무기류를 우선적으로 보고 갈 겁니다. 무기류에선 엠블렘과 보조무기만 맞춰주면 되는데 렌의 경우 유랑자 여행기 미션 보상으로 주는 유니크 엠블렘과 카르마 유니크 주문서와 카르마 additional epic 주문서를 주는데 엠블렘의 경우 이벤트로 계속 지급되는 블랙 큐브와 화이트 additional 큐브로 최소 윗잠 공마 두 줄 혹은 레전더리까지 노려주시면 좋습니다. 밑잠도 마찬가지로 최소 에픽 한 줄 혹은 유니크까지 등업해주셔서 두 줄을 노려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무기류가 레전더리에 간다면 챌섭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주요 보상인 챌린저스 명장의 큐브가 있는데요. 이게 엠블렘이 레전을 가거나 혹은 나중에 제네시스 해방하시고 레전 잠재 주문서를 바르시면 챌린저스 코인샵의 대부분의 코인을 명큐에 사용해주시는 게 value가 가장 높아서 챌린저스 코인샵의 코인은 대부분 카르마 명장의 큐브로 간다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까 보조무기인데 어떤 직업이든지 초반에는 유니크 주문서와 additional epic 주문서로 윗잠 두 줄 밑잠 한 줄 띄우고 사용하시는 게 가장 가성비가 좋습니다. 저는 그냥 큐브도 안 쓰고 대충 쓰느라 방무가 포함됐지만 챌린저스 월드는 방무가 워낙에 빵빵한 편이라서 보스 공격력과 공격력을 챙겨주시면 좋긴 합니다. 나중에 더 스펙업할 이유가 생겼을 때 메소를 모으셔서 윗잠 레전 세 줄 아랫잠 에픽 한 줄, 그 다음은 레전 세 줄 아랫잠 유니크 두 줄, 이런 식으로 한 단계씩 올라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조무기의 경우 감가가 비교적 적은 편이라서 장신구 쪽에서 찜찜할 땐 챌린저스 섭에서 보조무기의 스펙업은 꽤 괜찮은 편입니다. 다음은 하트입니다. 하트는 모래 채우기 보상으로 페어리 하트를 지급하는데요. 이 하트를 우선은 주문의 흔적 삼십 퍼센트 작을 해줍니다. 그리고 유니크 잠재 주문서와 챌린저스 코인샵 카르마 명큐를 활용해서 주스탯 두 줄 정도를 뽑아서 사용해줍니다. 여기까지 하시면 장비창에서 빈 공간은 펜던트 한 부위밖에 없습니다. 펜던트의 경우 아카이럼을 잡고 나오는 메커네이터 펜던트를 이벤트로 뿌리는 카르마 검은 환생의 불꽃으로 적당한 추업을 띄워서 사용해줍니다. 그리고 장신구들을 작할 때는 초반엔 우선 보스코인샵에서 판매하는 카르마 놀라운 긍정의 혼돈 주문서를 활용해주면 좋은데요. 그 이유는 보스코인샵에서 얻을 수 있는 카르마 프리미엄 펫 장비 주문서의 효율이 상당히 좋아서입니다. 현재 챌섭 기준 푸펫 공작을 메소로 주고 하려면 한 장당 일 점 오억 정도를 줘야 하는데 완작 기준 공마 백이십을 거의 공짜로 스펙업할 수 있는 거라서 이게 무자본도 사만 점에 달성하기 위해 접근성을 굉장히 좋게 만들어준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펫은 경매장의 저렴한 가격으로 금, 은, 동 같은 세트 효과 있는 펫을 구매하시거나 디라벨 펫 이런 애들 구매하시면 캐시 샵에서 마일리지로 펫 장비 구매하실 수 있으시니 이거 구매하셔서 보스코인샵에서 푸펫 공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셨으면 기반은 어느 정도 닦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급된 보수장신구 벨트 대신 딱 하나만 맞춰줄 겁니다. 현재 기준 벨트 additional epic 토드템이 일억 정도면 구매가 가능한데 코인이 모자라신 경우 토드템으로 에디에픽에 코인샵에서 얻을 수 있는 수상한 additional 큐브로 공마 두 줄을 노려주시면 좋습니다. 두 줄템 토드에서 유니크 잠재 주문서 발라서 또 마찬가지로 카르마 명장의 큐브로 두 줄 띄우시고 스타포스 이벤트 때 십칠 성 혹은 십팔 성 다시거나 이벤트로 뿌리는 십칠 성 주문서를 활용해서 써주시면 좋습니다. 여기까지 하시고 결계에서 운만 좀 좋으시면 고인물들 기준으론 하드보스들 싹 잡을 수 있는 스펙이 나오긴 합니다. 다만 보고 계시는 분들이 대부분은 고인물분들도 아닐 거고 조금 더 스펙을 올리고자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 다음 단계도 조금 준비해봤습니다. 그 다음 스펙업 요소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해방 제네시스 무기, 헥사 강화 그리고 여명과 칠흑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스펙으로도 제네시스 패스를 구매한 분들은 파티로 가면 충분히 해방이 가능하실 거라서 해방하시고 카르마 레전 잠재 주문서와 사만 점 찍으시고 카르마 additional unique 주문서 그리고 카르마 명큐를 활용해서 세 줄을 노려주시면 좋습니다. 근데 기대값대로 잘 안 뜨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 이벤트 블랙 큐브와 화이트 additional cube로 길게 잡고 스펙업 해주세요. 다음은 헥사 강화입니다. 여기까지 오시면 사실 그 다음 스펙업들은 아무래도 본섭과의 시세 격차 그리고 감가 요소가 고려 안 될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챌섭 버프가 본섭 팔천 이상급의 비싼 시드링 사렙을 공짜로 써주게 해줘서 장기 체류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렇기에 현재 기준 가장 가격 차이가 덜 나는 헥사 강화를 추천합니다. 어떨 때는 진짜로 조각 가격이 본섭보다 싼 경우도 있고 헥사 강화는 나중에 어차피 해야 하는 거라서 환산주 스탯 참고하셔서 효율표에 맞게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은 드디어 대망의 여명과 칠흑입니다. 사실 현재까지 장신구를 제대로 건드린 게 벨트 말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이유는 사만 점까지는 여명과 칠흑이 필요하지 않긴 하지만 그와 동시에 삼 주 전과 비교하면 여명과 칠흑 가격이 엄청난 속도로 정상화가 되고 있어서 현 시점에서는 애매하게 보수 장신구를 맞출 바에는 차라리 여명과 칠흑을 맞추는 게 나을지도 모르는 시점이 다가오는 것 같아서입니다. 우선 여명과 칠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본섭과의 격차가 얼마나 나느냐, 예측할 순 없지만 그래도 최대한 감가를 줄이느냐인 것 같습니다. 일단 이게 본섭의 여명과 칠흑의 가격입니다. 본서버에서 여명 노작의 경우는 한참 전부터 버리는 템이었어서 가격 격차가 상당합니다. 그리고 이건 챌섭의 여명과 칠흑의 가격입니다. 사실 아직까진 본섭과의 가격 차이가 좀 나긴 하지만 그래도 정상화되는 속도가 엄청 가파르기에 이젠 진짜로 고려해볼 만한 시기가 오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육만 점 이상의 점수를 노리시는 분들은 사실 저는 어느 정도 가성비를 떠난 낭만의 영역이라고 생각해서 칠흑을 고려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추천드리는 부위는 출석 이벤트로 뿌리는 백육십 제 십칠 성 스타포스 강화권이 적용되는 부위를 많이 추천드립니다. 그 중에서도 시세 격차가 가장 차이가 나지 않는 마력이 깃든 안대와 주문서 강화 횟수가 트왈마보다 더 많은 루즈 컨트롤 마크를 좀 좋게 생각하는 편입니다. 고통의 근원과 거대한 공포 그리고 챌섭에서는 좀 비싼 마도서 셋 중에 한 부위만 챙겨주시면 육만 점과 칠만 오천 점을 도전하시는 순간엔 블랙하트를 넣어주시면 사 셋도 완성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여명과 관련해서는 트왈마보다는 다른 부위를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에스텔라를 선택하시게 된다면 스타포스 십칠 성을 활용하신다는 점과 노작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한 편이 메리트가 되고, 가디언 엔젤링을 선택하시는 경우는 이벤링 한 부위를 빼서 드메템으로 활용 가능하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데이브레이크 펜던트는 노작 시세가 아직 본섭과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더 저렴해지면 좋겠는데 그래도 대부분의 경우에는 경매장에 이런거 이십 성 토드템이 이십억 정도의 구매가 가능해서 토드에서 사용하시면 리스크 없이 십구 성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사실 여명과 칠흑은 각 잡고 다루기엔 시세 변동이 미쳐 날뛰어가지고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요즘은 가격이 정상화가 많이 되고 있어서 챌린저스 월드에서 장기 체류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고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다뤄봤습니다. 오늘은 단계별로 신경 쓰시면 좋을 법한 스펙업 요소를 나눠서 설명드려봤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즐거운 매생 되시고 항상 복 많이 받으세요.